찬송가 이백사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사십구 장 찬양합니다. 이백사십구 장입니다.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큰 기쁨 전하세, 큰 기쁨 전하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아멘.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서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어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발하는도다. 아멘. 어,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어, 형제의 찬송이 될 유다입니다. 유다를 어, 예언하는 거죠. 어, 그리고 축복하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에서 어, 이십일 절까지는 이제 그 외에 어, 다른 아들들에 대한 어, 예언의 어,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하여 어, 그 아들들에게 이제 축복을 주고 또 예언을 하는데 각자 아, 다 아, 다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도 그리고 기질도 우리의 수준을 아십니다. 그러니까 수준에 맞게 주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의 그게 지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영적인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라고 해서 여러분 다 주고 싶겠죠. 근데 야곱은 그리고 또 하나님에 대한 그의 영적인 그런 감각으로요, 지혜로요, 각자 그릇에 맞게, 수준에 맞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잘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장수하는 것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의 축복은 목적은요, 우리가 온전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준에 맞게 주셨죠, 다. 그러니까 저 사람한테는 여러분 물질에 막 넘쳐나게 주면 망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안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줘도 맡겨도 될 만한 여러분 그런 수준, 수준에 이르기까지 가는 게 우리의 축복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전해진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유다부터 이제 축복을 하는데요. 어, 유다가 가장 길어요. 그러니까 루벤도 있고 또 시몬도 있고 레위도 있고 그랬는데 어, 그들은 다 과거가 성장 과정이 어, 좀 악, 악랄했죠. 그러니까 어, 그런 면에서 축복을 많이 못 받았고, 유다는 어떻게 보면 야곱에 있어서 영적인 장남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름도 잘 이렇게 지었죠. 찬송이라고. 그러니까 그 찬송이 영원히 찬송을 받게 되는 그런 예언적인 말씀을 오늘, 오늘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유다는 어머니가 레아예요. 레아. 그러니까 야곱이 예쁜 여자를 좋아해가지고 라헬을 좋아했죠. 그러니까 조금 여자 보는 눈이 좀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외모만 봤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하다가 레아랑 첫날 밤을 갖죠. 그래서 이제 부인이 둘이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라헬 달라고 그렇게 어, 삼촌 집에서 어, 그렇게 일을 많이 했죠. 근데 성품은요, 어, 그러니까 레아가 첫 번째, 그러니까 본초죠. 어떻게 말하면 첫 밤을 지냈으니까. 그리고 라헬이 어, 둘째 부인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부인이 되게 성품이 좋았죠. 못생겼는데, 눈도 안 좋고 못생겼는데 성품이 좋았어요. 어, 그래서 레아가 여러분 그 이름 지었던 아들들은 다 신앙적입니다. 어, 다 신앙적이에요. 근데 그와 반면에 라헬이 이름 지은 그런 아들들은요, 다 어, 부정적이고 원망적이고 한이 맺혀 있고 그래요. 이따가 나올 텐데요. 아무튼 근데 이 유다라는 이 그 이름의 뜻 찬송 굉장히 잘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유다의 어, 사자라는 게 나와요. 어, 그러니까 사자는 왕이죠. 왕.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유다의 사자 그렇게 칭해요. 그러니까 유다의 숫사자, 암사자. 그리고 십 절에 보면 이제 규, 규가 나오는데 옛날 성경에는 홀이라고 나와요. 이게 이렇게 왕의 지팡이죠. 그러니까 왕, 권세, 어, 또 실로, 실로가 오시기까지 그래요. 실로, 실로는 어, 메시아라는 그런 어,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의 그 언약궤가, 언약궤가 어, 이렇게 실로에 가서 어, 잠깐 가나안에게 실로에 가서 잠깐 이렇게 머물죠.
언약궤가, 말씀이, 그러니까 말씀이 오시기까지, 메시아가 오시기까지. 그러니까 실로는 메시아예요. 메시아. 그러니까 이 유다 지파의 가운데 왕이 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소망이 있다. 그러니까 리더자의 복이죠. 그러니까 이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먹고 살만하고 오만방자하면 말 같지도 않은 지도자가 나와요. 이게 여러분 그 하나님 주신 그런 심판이에요. 하나님 주신 심판 가운데 하나는 지도자가, 말 같지도 않은 지도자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원래 유다 지파에서 다윗이, 그러니까 약속이 성취되려면 유다 지파에서 다윗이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 돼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할 때, 불순종할 때 누가 첫 왕이 됩니까? 베냐민 지파의 사울이 첫 번째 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오만방자하면 잘못된 리더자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먹고 살만하고요. 어, 좀 가지고요. 오만방자하면 분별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잘못된 리더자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어, 유다는 왜 이렇게 어, 참 어, 축복을 받았나? 여러분 다 아시죠? 유다, 유다는 창세기 삼십팔 장에 참 요셉에 대한 그런 죄책감이 있었죠. 죄책감. 회개하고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베냐민도 유다가 챙겼죠. 그러니까 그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다 여러분 실수해요. 저도 실수하고 우리 뭐 장로님, 권사님 뭐 다 여러분 실수해요. 중요한 건 뭡니까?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그 어, 이렇게 주일학교에서도요, 이렇게 그런 교육을 해야 돼요. 동성애 같은 그렇게 교육도 해야 돼요. 하나님께 돌아오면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 비판하고 어, 남자가 남자랑 어떻게 결혼해, 여자가 여자랑 어떻게 결혼해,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버리지는 않는다. 그러나 돌아오는 자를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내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면 내가 남자다, 여자로 태어났다, 감사하다. 왜 그걸 여러분 모르는 겁니까? 그러니까 동성애자들 가운데 하나님을 잘 믿는 자는 없다. 하나님만 만난 자도 없고 예수님을 영접한 자도 없고 인격적으로 영접한 자도 없다. 하나님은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돌아오면 다 용서가 되고 다 사해지고 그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 이 아들들 중에서 돌아오는 자는 유다밖에 없습니다. 유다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축복을 받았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자식 키워봐서 아, 아시겠지만 마음대로 됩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를 떠나도 나중에 탕자처럼 돌아오면 다 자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스불론도 나오고 잇사갈도 나오고 단, 갓, 뭐 아셀, 납달리, 어, 다 그렇게 여러분 성경에는 자주 등장하지는 않, 않습니다. 어, 그리고 뭐 무슨 사건에 주도적으로 이렇게 역할도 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그냥 어, 적당하게 적당하게 복을 받죠. 어, 그런데 유다의 영향이 좀 커, 이렇게 컸어요. 이, 이, 어, 그, 그 나머지 아들들이 예, 유다의 영향이 컸어요. 그러니까 루벤을 보고 시므온을 보고 어, 그리고 레위를 보고 이렇게 본받았으면 아마 딴 길로 많이 나간 그런 이렇게 아, 아들들이 동, 동생들이 많았을 텐데 그래도 중간에서 유다의 역할이 컸어요. 유다의 영향으로 인해서 그래도 땅을 차지하고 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유다의 영향이 그 신앙의 영향이 동생들까지도 그렇게 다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아, 좀 괴로워하고 회개하고 하니까 이자들도 그렇지, 우리가 못됐지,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 막내 동생을, 그 뻘되는 동생을 이렇게, 이렇게 버리고 또 이렇게 죽이려고 그러고 똑같이 회개했고 똑같이 그래도 참회하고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다지 영향력이 없는 이들도 다 이렇게 축복을 받았죠. 짧게 보면 이제 스불론은 무역을 통해서 해변 무역을 통해서 이제 풍요로워질 것이라고 그렇게 했고, 잇사갈, 잇사갈은 어, 풍요로운 땅, 어, 풍요로운 땅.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단이 나오죠. 단. 단은 좀 약간 어, 축복을 받으려고 이렇게 예언을 말씀하는데, 아, 이게 축복인지, 왜, 왜냐하면 뱀도 나오고 독사도 나오고 이게 뭡니까? 이건 여러분 거의 마귀와 같은 그렇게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단은요, 어떻게 참 이름대로 나중에 이단 됩니다. 이단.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남쪽 땅을 주셨으면 그 땅을 이렇게 취하려고 어, 이기고 도전하고 부딪히고 그래야 되는데, 거기 좀 약간 좀 그 힘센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 그 남쪽에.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지금, 지금으로 그, 그 말하면 그 가자 지구 있죠. 가자 지구. 막 아이에스나 막 그쪽. 그쪽 땅을 이렇게 차지하라 그랬는데 거기에 힘센 사람 많으니까 그냥 쉽게 그냥 포기했어요. 그리고 북쪽으로 가버려요. 북쪽 가버려서 또 땅을 뭐 알아보고요. 뭐 미, 그때 당시 미가 제사장 집에 가서 점도 보고요. 그래서 나중에 단지파는 없어져 버립니다. 단지파는 점보죠. 그리고 또 막 주술적이죠. 이단 돼버려요. 어떻게 단을 이름, 단은요, 라헬이 지었습니다. <laughs> 단은요. 단은 라헬이 지었어요. 이게 억울함, 억울. 어떻게 그 아들 이름, 물론 라헬이 직접 배에서 낳지는 않았어요. 그, 그 여종이 낳는데, 라헬이 이름 지었는데, 억울함. 어떻게 아들을 여러분 억울함으로 지, 그, 짓습니까? 근데 그, 그 속에 신앙이 없어요. 단. 그리고 또 이름 지은 게 납달리. 경쟁, 예. 경쟁, 경쟁한다라는 거예요. 레아랑. 그러니까 단은 억울함, 납달리는 경쟁. 이게 라헬이 이름 지은 거예요. 뭐 스불론은 여러분 다 스불론, 잇사갈, 또 갓, 아셀 다 여러분 레아가 이름 지었거든요. 얼마나 좋아요. 스불론은 뭐, 야, 함께 나와 함께 영원히 이렇게 거하리로다. 그리고 잇사갈은 또 하나님이 나에게 참 값을 주셨다. 하나님이 다 주셨다. 주셨다. 갓도 복되리로다. 아셀 기쁨이로다. 그러니까 다 레아는 그 아들의 이름 속에 신앙이 그렇게 다 있어요. 근데 단과 납달리는 억울함을 뭐 풀어줘. 뭐, 뭐가 억울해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그, 그 납달리는 경쟁, 경쟁. 어? 아, 그러니까 이름도 잘 지어야 되고요. 또 부모의 신앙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단, 단은요, 실패, 실패한 그런, 갓은 또 요단 동편, 길르앗 땅 차지했고요. 물론, 물론, 어, 군대가 나를 추격하지만 내가 군대를 쫓으리라. 이게 역전의 하나님이죠. 역전의 하나님. 갓은요. 예. 그리고 아셀, 납달리는 가나안 북쪽, 어, 그리고 해변과 산지를 어, 부여받았죠.
우리의, 우리의 삶 가운데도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아, 내 입, 입술에서 말하는 대로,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사는가에 따라서 여러분 어때요? 그 수준에 맞게 하나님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주신다라는. 그러니까 다 그릇이 있어요. 그릇이. 거기에서 만족하고요. 만나, 만나를 주셔도 만족, 메추라기 주셔도 만족. 그 만족하며 사는 게 행복이지 않겠습니까? 네. 마지막으로 그 영화배우 중에 그 한석규 씨가 있어요. 한석규 씨가 어떤 그, 그 토크쇼에 나와서 이제 질문을 해요. 이제 거의 이제 중년의 나이가 들고 이제, 음, 나중에 조연도 항상 주연이었는데 이제 조연도 하게 되고 그런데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 한석규 씨 입에서 또 주연을 하고 싶습니다. 천만 관객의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끊이지 않은 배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런, 그, 그런 말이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이 한석규 씨가 그냥 마음 편하게 살고 싶습니다. 라고. 마음 편하게 이렇게 살고 싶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재미, 기쁨보다 평안이에요. 평안. 평안. 내가 이만큼 가져도 기쁘고 내가 이만큼 가져도 마음이 편안하고. 어, 그게 평강입니다. 평강. 많이 가져봤자 불안해서 잠도 못 자는 그런 인생은 평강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여러분 어때요? 주시는 만큼 감사합니다. 평강을 누리고 만족을 누리고 그렇게 살면요, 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어, 우리도 어, 이렇게 축복 주시고 받고 누리면서 여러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줄 믿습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다 체질과 기질이 다릅니다. 그리고 수준도 다릅니다. 많이 주고 싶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시고 우리의 입술의 말도 다 들으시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저희들이 그릇 되기를 원합니다. 온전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셔도 될 만큼 아버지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온전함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신앙 가운데 유다처럼 회개할 줄 알고 돌아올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더 주님 선봉장으로 나아가고 싸울 줄 알고 또 순종할 줄 아는 우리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가정과 개인을 위해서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더욱더 주님 붙잡아 주시고 우리 앞에 주님 더 하나님의 온전한 아버지 그 목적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주님.